안녕하세요. 솔문입니다. 옹벽 물량을 산출해 보겠습니다. 일람표에 보면 옹벽이죠. 수직근이고요. 수평근입니다. 수직근 13에 200, 10에 250입니다. 옹벽 두께는 200이고요. 보통입니다. CW1이 이걸 그려보겠습니다. 옹벽 이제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이걸 해보겠습니다. 라인 옹벽으로 5번입니다. 5 엔터 치고요. PL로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옹벽에는 창호가 있는데요. 창호 등록 메뉴. 이 옹벽 도면이 없어가지고요. 창호 등록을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문자 메뉴에 415라는 명령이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예. 그냥 아무데 찍어도 상관없는데요. 창호 사이즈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만약에 뭐 가로 3m에 세로 1.2가 있다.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네, 그냥 0 엔터 치면 창호를 인식합니다. 이걸 필요한 데다가 이렇게 붙이고요. 카피해 볼까요? 사이즈만 고치면 됩니다. 이럴 수 있겠죠. 2.2 곱하기 1.5 이런 창호도 있겠죠.
예, 상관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만 하고요. 여기서 옹벽은 특이한 게 높이를 두께에다 넣어줘야 작업이 쉬운데요. 하여튼 이 부분은 나중에 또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상태만 하자고요. 간단하죠? 자, 옹벽을 한번 옮겨볼까요? 인심 좋게 세 가지 다 옮깁니다. 이쯤 하자고요. 이건 뭐죠? 없어도 되는데 잘못했습니다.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했습니다. 다시 하면 됩니다. 캐드가 좋은 점은요, 이런 편안함이 있습니다. 창호를 이렇게 해도 돼요. 예. 마우스 대보면 임시 텍스트 0 엔터 치면 임시 텍스트를 인식합니다. 그러면 창호 이름 있을 땐 여기 이름까지 나오는데요. 지금은 여기는 이름 없이 지금 한 겁니다. 산출은 상관없으니까요. 자, 시작하죠. 도면 가공에 시트 창호라는 기능이 있습니다. 엔터 치고요. 찍으면, 여기 찍을까요? 창호 모습이 그려집니다. 이게 답니다. 이것을 이제 읽어갈 수 있는데요. 탑이 크죠? 이걸 엔터 쳐서 이곳에 읽을 수 있겠죠? 이렇게. 이 표는 뭘까요? 자, 여기는 길입니다. 층고입니다. 여기 슬라브 두께입니다. 옹벽 두께. 다 보이시죠? 지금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아까 내측 수직근은 내측 수직근이 여기죠. 200입니다. 수평근은요 250입니다. 여기다가 이렇게 쳤습니다. 0.25 이렇게 놔두고요. 여기도 0.25죠. 이렇게 됩니다. 이음 거리는 건드릴 거 없을 거고요. 층간이음 해당되는 만큼 되겠죠. 층간이음이 이렇게 됩니다. 층간이음. 공재 면적 아까 청호죠. 공재 둘레, 수평 정착 이음, 수직 정착 이음입니다. 알면 어려운 게 없습니다. 읽어가는 건 순식간이죠. 클릭 클릭 엔터 이렇게 읽었습니다. 캐드로 물량을 찍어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할게요. 그리고 엑셀로 찍어 보겠습니다. 다음에 이걸 읽어서 적산 프로그램을 읽어보겠습니다. 옹벽이라고 할게요. 이름도 주죠 뭐. C W1이죠. 이것으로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. 알고 보면 어려운 것은 없고요. 손에 익으면 굉장한 속도로 작업이 가능합니다. 왜냐하면 왔다 갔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네. 그리고 항상 직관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이 캐드 물량 산출은 무서운 점이 점점 점점 빨라집니다. 그리고 실수도 거의 안 합니다.
또 수작업 겸용이라는 점도 굉장히 도움이 되겠습니다. 개구에 대한 내용도 확실히 그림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. 이런 점에서 이 프로그램의 가치가 증명이 되겠죠. 자, 이제 마무리 이렇게 해볼게요. 이 울트라 버전은 유튜브에 최근에 올려놨는데요. 예, 제가 연습도 없이 만들어도 버벅거리지 않을 정도로 잘 짜여져 있습니다. 그리고요, 이런 전개도식 옹벽도 되고, 계단참, 경사, 단백은 형태의 보강, 박스만 그리면 되는 거죠. 단차, 그리고 엘리베이터 박스, 집수형 박스, 헌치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걸 일일이 다 유튜브로 설명하기 좀 그렇고요. 설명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나머지는 카페에 와서 동영상을 보시든지 해야 되고요. 이게 캐드 물량 산출이 왜 필요한지, 중요한지, 왜 검증이 좋은지, 왜 속도가 좋은지, 왜 어떤 분이 이걸 열심히 지금 데이터를 구축하는 분이 반값 적선을 시도해 보려고 하는지 이해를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. 저는 이것은 적선의 혁명이라고 보고 있고요. 앞으로 고수들은 형상을 자기가 그리고 변수를 짜서 산식을 만든, 그래서 자기만의 산식이 있는, 또는 그것을 또 사람들한테 돈을 받고 공급하는 이런 시대에 돌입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저는 그렇게 하자고 프로그램을 연구를 이제까지 한 것이고요. 자, 제가 이렇게 만들었듯이 모든 산업에, 모든 분야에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쓰시기 바랍니다. 저는 시범을 보인 것뿐입니다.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얼마나 한 2, 3일이면 제로 베이스에서 여기까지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을 고백을 하는 바입니다. 많은 분들이 울트라 버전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